안재억 씨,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네. 몰라요.
오늘은 억섭호 내가 제일 잘 나가 유영준이 만든 초밥을 먹어보았다 특집입니다.
초밥 지금 냈어요?
아니요, 전에 가끔 알바하던 곳인데 오늘 거기서 9시까지 알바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억섭호가 불이 나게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달려가세요. 그러면 내리세요.
맞아.
내려요.
내리세요. 진짜 내리세요. 달려간다며.
그럼 불이 나게 한번 달려보세요.
맞아요. 비 오는데 지금.
비 오는 날 불 나면 대박이네. 내려요 빨리.
맞아. 달린다며요.
남자가 한 말은 지켜야죠.
맞아요.
가보시죠.
도착을 했는데 손님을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손님 지금 타실 겁니다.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어디 갔지? 아씨. 준호 형이 이거 타고 갔네. 아, 나 진짜. 섭이 또 올라갔어, 2층. 아, 낚였어, 내가. 준호 형이 우리가 올라가니까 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어요. 우린 준호 형이 걱정돼서 내려왔단 말이야, 이 차 타고. 근데 섭이가 없다고 해갖고 나왔는데 섭이가 그냥 또 문을 닫고 올라가 버렸어. 그럼 결국은 뭐야? 나만 빠가 됐을까? 도착. 분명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보세요?
아, 빡치네 진짜.
거기 누구 없어.
진짜 빡치네 진짜.
아, 왜 이렇게 느려요?
아, 너 왜 문 닫냐? 어?
아, 생각보다 이런 데서 일해도 돼요? 뭐야, 동영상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아, 유영준이 만든 초밥을 오늘 먹어보는 겁니까?
유영준이 만든 초밥을 먹어보았다.
아, 영준이가 스테이크 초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새우, 내가 좋아하는 새우.
뭐 골랐나요, 유준호 씨?
알바.
연어가 이게 또 이 다크서클에 도움이 돼.
영준이가 만든 거 한번 먹어볼게요. 영준이의 손맛.
밥을 먹고 와갖고 배부른데 너무 맛있게 먹어갖고 고민 중이에요.
이 힘의 원천 장어. 나 다이어트 해야 돼. 다이어트. 너무 맛있다. 이 맛있는 걸 못 먹어서 어떡하나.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아, 안 먹어, 안 먹어.
왜 먹질 못하니? 먹어. 한 개만 먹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한 개만 먹어봐.
뭐 하신 거예요? 왜 도촬해요?
자기 일에 집중하는 남자가 섹시하다 그랬어요.
운전하는 남자도 섹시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떨어졌잖아요.
빡치게 하지 마, 씨.
초밥 뷔페 와가지고 이런 거 먹는 애들이 제일 멍청하다 그랬어.
멍청한 사람이에요?
다 멍청한 사람. 이거 먹으면 배가 차서 스시를 많이 못 먹거든.
얼른 먹어요, 그러면.
놈이
야, 이거야, 이게 뭐야? 일로 와봐요. 왜 갑자기 이걸 주고 갑니까?
기떡 기떡.
아, 그래요?
뇌물 뇌물 뇌물.
이게 맛있는 거예요?
이게 뭐야? 방어 지느러미. 이거 특수부위예요.
아니, 형 근데 돈 안 냈어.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와준 게 어디야, 와준 게 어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먹지 마요, 형만 먹어.
알았어. 먹지 마요.
아, 나 다이어트.
분명 안 먹는다 했어. 제가 한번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죄송한데 저희 이거 2명 했는데 한 명 더 추가해주세요. 네네, 그냥 먹겠습니다. 방어 지느러미 살이 나와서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우와, 입안에 진짜 물고기가 헤엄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다.
너무 배불러. 이제 가자.
가야죠.
가자.
나 이제 시작했어.
이것만 먹고 가요. 이게 한 13,000원치라고 생각하고 먹어요. 갑시다 이제. 배부릅니다.
와,
가자 이제. 자, 갑시다. 일어납시다. 와, 디저트까지 먹어요? 와우, 무슨 맛이에요?
응? 비슷한.
색깔이 되게 이쁘다. 맛있냐?
맛있다.
말씀드린 순간 지금 통통이족이 초밥을 담아왔습니다.
소식하고 있어. 소식하잖아 지금.
통통이족답지 않게 초밥을 적게 덜어왔는데요. 아마 저렇게 적게 한 10번 정도 먹을 것 같습니다.
영준이가 만든 거 맛있다.
근데 아까 방금 다이어트 하신다고 했는데 왜 먹고 계세요?
아야, 나 다이어트 해야 돼. 내가?
<laughs>
다이어트도 먹으면서 하는 거야.
이치야,
뭐 하시는 거예요?
기다려.
리치야.
기다려.
형, 리치 먹을래요?
리치, 일로.
집에 수박 많은데 그 수박을 왜 먹어요?
아, 맞다.
뭐 이렇게 디저트를 많이 드세요? 밥보다 디저트를 더 많이 먹어.
밥도 먹을 거예요.
잘 됐다.
잘 됐어?
응, 잘 됐어. 유영준 씨가 만든 스테이크 초밥보다는 저 사장님이 만드신 게 방금 먹어봤는데 더 맛있던데요?
그래서 20년이랑 1년이 차이가 나나요?
너 1년 일했어, 여기서?
네, 고딩 때.
손놀림이 장난 아니네요.
일하는 사람 중에 좋아하는 누나 있어?
아니요.
드르르르 뜨. 통통이족은 아직도 먹고 있다.
아, 진짜 맛있어.
그만 먹어 좀.
아, 진짜 맛있어.
음식을 절제를 못해 이 사람은. 진짜 많이 드신다 형님.
아,
작작 좀 해. 좀 기다리는 사람 생각 좀 해라.
뭐요?
갑시다 빨리.
아, 이거 딱 이거까지 먹을게.
일어나요 빨리.
아, 이거만, 이거만, 이거만. 아, 이거만, 이거만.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만.
안녕히 계세요. 다들 맛있게 먹었고요. 제가 이제 부천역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앞으로 달려나가려고.
조섭씨도 한번 달리기 한번 보여주자. 출발하는 모습.
어? 우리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러나 그거 안 했어. 내가 제일 잘 나가 그거 안 했어.
안 할 건데요?
오, 발차기 잘 나가는데. 오. 억섭호의 인기 이것밖에 안 되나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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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레!
갔다 와!
야, 저 봐봐. <laughs> 너 해봐. 너도 해봐. 야, 저 봐봐. 어, 봤어, 너. 봤어. 저 봐봐, 해봐. 씨발놈아! 오, 죽었어, 죽었어. 어, 봤어, 봤어.
자, 저희가 지금 뭘 하려고 여길 왔죠?
야구에서 내기해서 집에 가서 내기 벌칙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해?
아니야?
고추 떼, 이 새끼야.
아, 왜 그래요? 진짜
인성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꼴등. 가위바위보.
자, 첫 번째 타자 유준호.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몇 개 맞출 거예요?
15개니까 11개.
10개만 맞춰도
11개?
어, 야, 진짜.
그냥 계속 번트해 번트.
그냥 스쳐도 10점이에요. 스쳐도 10점. 아니, 며칠 전에 라식하지 않았어?
아, 10점.
뭐 하세요? <laughs> 하나도 못 맞추고 있습니다.
어.
어, 10점, 10점, 이제 10점.
10점이에요?
30점! 11개.
니들이 해봐, 이 새끼들아.
몇 개 맞출 겁니까?
30점보단 많이 나오겠죠.
오, 40점! 야, 야! 한 번에 역전! 오, 뭐야? 80점!
마음에 안 들어, 쟤.
오, 100점! 오, 오, 야. 오, 야.
왜 저래?
오, 야. 어, 250점.
와, 250점!
재수없어, 씨.
저 성동 리틀 야구단 출신입니다.
310점 넘으면은 인형 가질 수 있어.
310점. 내가 310점 못 넘으면 30점으로 할게요. 어, 뭐야? 갑자기 내려왔어. 어, 왜 올라갔어 갑자기? 취소, 취소, 취소.
나보다 안 나왔어.
네, 30점.
예, 30점. 30점.
30점입니다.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두 분이 이제 게임을 해서 진 분은 빠따로 맞는 걸로. 오케이, 갑시다. 아까 말씀드린 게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4층인데요. 제가 6층에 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6층을 먼저 올라오신 분께 이긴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 사람 이기는 거예요? 먼저 간 사람이 스타트!
<laughs> 지금 5층이고요. 6층입니다. 과연 누가 먼저 도착했을까요? 준호 형 어디 있어? 빠르네. 엘리베이터랑 맞먹네, 속도가.
아, 꼴등 왔는가.
야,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싶어서 그냥 엘리베이터 탔네.
자, 여기로 오십시오. 자, 여기 잡으십시오. 아, 여기서 각이 안 나오는데. 내십시오. 엉덩이 쭉 빼시고. 쭉 빼시고 쭉.
아, 웃다 똥 나올 것 같아. 자, 깔끔하게 한 대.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자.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